샬롬, 우리 익수스 가족들에게 문안드립니다. 목회자 코너를 통해서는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가 지금 몇 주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지난 몇 주 전에 1시간 뿐이었지만 또 식사나 교제는 전혀 할 수 없었지만 그래도 예배당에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었던 그 날들이 정말 귀하고 소중한 날들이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온라인상에서 예배하고 있는데 온라인상으로라도 예배할 수 있었던 그날이 정말 감사했었구나라고 회상하는 날이 오지 말라는 법은 없겠다. 제가 너무 비관적인가요? 여러분, 우리가 지난 좋았던 날, 또 아름다웠던 날 추억하며 그날로 돌아갔으면 하면서 또 감사하는 것도 좋은 일입니다. 귀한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시는 이 오늘이라는 날에 더 감사하고 더 소중히 여기는 그런 저희들이 되어야 되겠죠. 이번 주일도 온라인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우리 온라인 예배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마음만큼은 더 깊고 더 뜨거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온라인 예배의 장소가 정말 예배의 처소요, 그리고 성삼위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라고 우리가 믿는다면, 그렇게 고백한다면 우리의 몸가짐, 우리의 마음가짐 더욱 새롭게 하고 겸손한 마음, 구별된 마음으로 우리 함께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힘들고 다들 지쳐있는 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습니다. 로마서 5장 3절과 4절 말씀인데요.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아멘. 여러분, 우리 조금 더 인내하고요. 우리 조금 더 축복하고요. 우리 조금 더 사랑함으로써 우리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소망의 성취를 참으로 뜨겁게 경험하는 저희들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익수스 가족들이 그런 경험자들 될 줄로 믿습니다. 온라인 상에서지만 우리 오는 주일도 반가운 모습으로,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 뵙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하고 축복합니다.